안녕하세요. 예이랑치과 교정과 원장 주상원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거는 자일리톨이요. 자일리톨의 진실. 자일리톨 껌을 씹으면 충치가 안 생기느냐? 거기에 이제 유심히 보셔야 돼요. 뭐냐면 자일리톨의 원리는 뭐냐? 입안에 먹을 게 없어야 돼요. 입안에 다른 음식물들이 없고 깨끗한 상태에서 자일리톨이 들어갔을 때 세균들이 자일리톨을 먹게 되겠죠. 자일리톨은 비유하자면 공갈빵 비슷해요. 끼 먹고 배는 부른데 에너지가 안 나와요. 그래서 어떻게 돼요? 세균들이 굶어 죽게 됩니다. 그런데 문제는 입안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양치를 완벽하게 하고 나서 그걸 먹어야 되는데, 입안이 지저분한 상태에서 자일리톨을 먹게 되면 세균들이 자일리톨을 안 먹겠죠. 그냥 먹을 게 그거 말고 맛있는 게 많으니까. 그래서 전제 조건은 뭐냐? 입안을 정말 깨끗하게 잘 닦은 다음에 자일리톨을 먹어야 되겠다. 근데 또 문제가 뭐냐면 자일리톨이 100%여야 돼요. 시중에 있는 것도 100% 핀란드산이라고 되어 있는데요. 맞아요. 근데 100% 자일리톨이란 말이 아니에요. 그 안에 들어가는 자일리톨이 100% 핀란드산이라는 뜻이지 자일리톨의 함유량이 100%라는 말은 아니에요. 그래서 그 함유량도 보셔야 됩니다. 거기에 현혹되시면 안 돼요. 그래서 정리하자면 양치를 정말 정말 꼼꼼하게 깨끗하게 수도법으로 양치를 깨끗하게 하고 나서 잠자기 전에 자일리톨 그리고 함유량이 100%인 거, 이런 걸 드셔야 효과를 보게 됩니다. 아셨죠?